8월 30일 수요일 한구절 말씀묵상. 오늘의 한 구절 말씀은 요엘 3장 2절입니다. 내가 만국을 모아 데리고 여호사밧 골짜기에 내려가서 내 백성 곧 내 기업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거기에서 그들을 신문하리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을 나라들 가운데 흩어버리고 나의 땅을 나누었음이며. 유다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이방 민족들을 심판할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징계는 그들을 돌아오게 하기 위한 징계였지만 이방 민족들은 그들의 악에 대한 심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아픔과 눈물을 잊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반드시 심판을 행하실 것입니다.